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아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사랑했노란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래 그런 의미가 있죠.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지나간 것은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미쳤다.
오,
37호 가수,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기가 막힌다.
37호 가수님의 걱정 말아요 그대였습니다. 그대였습니다.
아, 찢었다.
아, 노래 왜 이렇게 잘해?
찢었다, 찢었어.
와.
아니 중간에 한번 여자 키 아니에요? 꼭 잠깐 해보니까 안 올라가던데.
약간
심사평 한번 예 듣겠습니다.
이 무속 신앙 쪽에서는 이런 경우를 들고 이제 만신이 들었다고. 이게 선녀, 동자, 장군이 모두 저도 진짜 그런 뭐야 여기 여러 인격체가 다녀갔어요 37호님한테. 혹시 기억나세요? 37호님?
<laughs>
와, 그게 식당 가서 보면 이렇게 플레이터 메뉴라고 하잖아요. 나는 앞으로 이런 맛, 이런 맛, 이런 맛, 이런 맛, 요런 맛도 다 나오는 사람이야. 진짜 혼자 부르는데 합창을 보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여러 군데의 음역대에서 놀면서도 감정선을 흐트러뜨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런 역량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혜리 씨 턱 괜찮아요? 턱이 많이 빠졌는데 이번에?
안 괜찮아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와, 와.
아니, 보컬이 보시기에 또 어때요?
일단은 제가 슈퍼어게인 쓴 거에 대해서 너무 잘했다고 저를 칭찬하는 중이었고, 아니 보통 이렇게 스킬도 되게 많이 갖고 계시고 이런 보컬 분들이 감정 전달이나 가사 전달에 또 약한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37호님은 그거를 다 갖고 계세요. 진짜 완벽하게. 와, 아 진짜, 너무, 와, <laughs> 저 혼자 하는 것 같은데 너무 멋있었고 오늘 진짜 완벽한 무대였습니다.
<laughs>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너무, 네, 박수 박수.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근데 데뷔 5년 차신데 왜 몰랐지? 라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드는 거예요. 너무 진짜 노래를 순수하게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특히나 워낙에 리메이크 많이 한 다른 타 가수분들도 많이 부르신 노래여서 솔직히 와 걱정하지 말라 그랬지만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근데 와, 완전 불식시켜 주셨을 정도로 완벽한 무대였지 않았나. 네.
감사합니다.
와.
자, 그러면 48호 가수님을 무대 중앙에 모시고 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다 너무 사랑하는데. 어떡해.
자, 지금 심사위원분들이 아주 분주해지셨죠? 예, 역시나 최고의 라이벌전으로 꼽히는 조답게. 자, 어떻게 좀 고민할 시간 좀 드릴까요, 이건? 자, 많이는 못 드립니다. 딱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너무 잘했는데 어떡하지? 아.
심사위원분들의 판정만이 남아있는데요. 마음의 결정을 내리셨다면 어게인 버튼을, 어게인 버튼을, 어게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잠깐만, 눌러? 에이씨. 잠깐만, 눌러?
눌러주세요.
에이씨.
소리가
최종 6개의 어게인으로 37호 가수님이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합니다.
이상한 신음소리가 나왜 저쪽에서.
네, 치열한 접전 끝에 37호 가수님이 다음 라운드에 4라운드에 진출하셨고요. 아쉽게도 우리 48호 가수님은 탈락 후보가 되셨습니다. 37호님의 다음 라운드 더욱더 많은 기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딱 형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났어요. 이거 보고 있겠지? 옆 동네에서 형 하고 있는 걸 잘 보고 있어요. 형이 주어진 무대, 그 나한테 주어진 무대 열심히 잘해서 멋있게 다시 만납시다. 우리 같이 더 즐겁게 노래해요. 아, 너 진짜 잘했어, 너. 아, 이거 나 이거 카메라 있어서 생각하니까 진짜 잘했어. 나 좀 놀랐어.
저는 원래 잘해요.
너 너무 잘하던데? 근데 진짜 잘했어. 아, 근데 진짜 진짜 잘했어.
자, 다음 대결할 두 팀 나와주세요. 자, 과연 이번에는 어떤 라이벌일지. 아, 37호, 48호. 아, 37호, 48호.
와우.
오, 스타일이 달라졌네 또.
앞머리 잘랐다.
이야, 정말 이 두 분은 매일매일 만나서 연습했던, 서로가 서로를 정말 응원하면서 누가 탈락이라도 할까봐 정말 마음 졸였던 두 팀이, 야, 이렇게 라이벌로 바로 만나게 되다니 정말 어떻게 보면 보컬 타짜와 과몰입 유발하는 우리 48호님의 진검승부.
복고 복고인데?
어쩌다 또 생각나 다른 보컬리스트 분들의 심정이 어떨까가 궁금해질 정도로 끝내주는 소리 장인들이셨습니다.
호영호재 팀의 6개의 어게인을 받으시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48호 가수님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잠시만요. 37호님에게 저는 슈퍼 어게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리 심사위원님의 슈퍼 어게인으로 모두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놀래라. 왜 웃어요? 이분이랑 붙는 거죠? <laughs> 네.
기분이 묘해요. 분명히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같이 잘해보자 이랬는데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워낙 2주 동안 진짜 매일매일 만나면서 동지애를, 전우애를 쌓았는데
2절.
한 번에 이제 적군이 되었으니까. 네.
근데 오히려 좋네요. 오히려
뭐가 좋아요?
상대를 잘 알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 알겠네요. 서로.
저 무슨 곡 할 줄 알 것 같아요.
<laughs> 바로 바꿀게요. <laughs> 지금 생각한 게 있었는데 바로 바꿀게요.
네, 어떤 장르 하실지도 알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37호님을 많이 아는 만큼 37호님도 저를 너무 많이 이제 알아버리셔서
오히려 더 재밌는 무대들이 나오지 않을까.
아유, 안 맞네.
아유, 진짜 우린 잘 됐다.
자, 이 두 분은 사실 서로에게 한마디 좀 듣고 가겠습니다. 먼저 우리 37호 가수님.
저는 뭐 오늘만큼은 제가 질 자신이 없습니다.
와우. 와, 센데?
질 자신이 없다.
오호. 쇼미더머니 멘트 아니야, 저런 거?
이것 보기에 너무 재밌겠는데요.
자신이 없습니다.
와우.
질 자신이.
네, 저는 이미 함께했던 그 과거는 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저의 무대가 최고의 시청률이 나올 수 있도록 네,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시청률이 나올 수 있게 도전하는 48호님.
다시 올 거야.
처음에는 정말 아, 이 노래는 내가 잘 표현할 수 있겠다 하고 골랐는데 그 선택을 굉장히 후회했어요. <laughs> 노래를 부르면 부를수록 너무 어렵더라고요.
원곡자이신 나미 선배님이 워낙 곡을 너무 완벽하게 불러 놓으셔서 이게 맞는 건가 틀린 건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하고, 그래서 진짜 그 아 부분만 한 1000번 부른 것 같아요. 최대한 곡에 빠져서 부를 예정이기 때문에 저의 슬픔을 좀 같이 느껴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달콤했었지. 멀어져 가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난 아직도 이 순간을 이별이라 하지 않겠네. 달콤했었지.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흠뻑 젖은 두 마음을 우린 어떻게 잊을까. 아, 다시 올 거야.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아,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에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아, 다시 올 거야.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아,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에 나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네, 48호님의 슬픈 인연이었습니다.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명품이다. 명품.
네, 48호님의 아, 어쩜 이렇게 목소리가 진짜 고우신지. 자, 심사평 듣겠습니다. 규현 씨 지금 한 방울만 짜면 되는 건가요? 좀 기다려드려요?
모았어, 모았어.
지금 눈물을 좀 짜는 듯한.
야, 근데 그냥 이제 48호님께 48호님 힘들어하지 말아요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냥 뭔가 이야기를 멜로디로 해서 풀어주시는데 너무 같이 슬퍼가지고 좀 뒷부분의 절정 부분에서는 약간 좀 버거워 보이는 느낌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verse 부분과 그리고 그 반가성으로 그 하시는 그게 있어요. 특유의 소리를 내시는 게 있는데 제가 너무 사랑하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
너무 잘 들었고 감정 표현도 너무 잘해주셔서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선희 심사위원님.
이 노래를 굉장히 많이 연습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반가성을 쓰는 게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잘 컨트롤 안 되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반가성이거든요. 사실 지르는 게 더 쉬워요, 노래 입장에서는. 그런데도 끝까지 반가성으로 했던 건 본인이 이 노래에 대한 고민을 얼마나 많이 했고 어렵지만 내가 반가성을 했을 때 훨씬 더 주는 감동이 크다라는 걸 본인이 알고 있어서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48호님이 가졌던 모든 애정과 이 열정이 느껴져서 전 거기에 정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짧게 한마디.
예.
저는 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우신 거였어요, 아까?
저 진짜 verse 때 울었어요.
아,
눈물이 났어요, 정말로. Verse를 듣는데 진짜 그 가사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슬픈 인연의 어떤 누군가를 경험하고 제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verse 때 눈물이 나서 창피해가지고 이렇게 눈을 감고 있었거든요. 그 정도로 verse는 정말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